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 동행과 선택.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 같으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궁핍과 수욕을 당하여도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이 이루어지면 마음에 달고 미련한 자는 악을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의인에게는 선이 보응하느니라. 잠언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와 함께 걷느냐, 그리고 어떤 말에 귀를 기울이느냐에 따라 그 방향과 열매가 크게 달라집니다. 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지고 충성된 사신은 양약과도 같아. 이 말은 단지 전달자의 태도를 넘어 삶의 메시지를 어떤 자세로 살아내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충성된 사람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치유를 가져오고 자신의 삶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십니다. 그러나 불성실하고 무책임한 사람은 결국 재앙을 불러옵니다. 십팔 절은 훈계를 대하는 태도를 강조합니다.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궁핍과 수욕을 당하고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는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그 이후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충고를 귀히 여기는 사람은 반드시 존귀해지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결국 외로움과 부끄러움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충고에 열린 귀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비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때 인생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십구 절은 소원이 이루어질 때의 기쁨을 말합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는 악을 떠나기를 싫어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좋은 소망이 있다 해도 죄에서 떠나지 않으면 그 소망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진정한 소망은 정결한 삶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은 인생의 동반자를 조심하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자주 만나는 사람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을 가까이 하면 내 삶도 지혜로워지고 경솔한 사람을 따르다 보면 결국 내 삶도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교제하며 영적 분위기를 새롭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친구는 우리의 미래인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은 죄와 의의 결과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의인에게는 선이 보응한다. 하나님의 정의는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을 수 있어도 반드시 정직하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악한 길은 결국 파멸로, 의로운 길은 결국 축복으로 이어질 줄 믿습니다. 정직한 태도와 성실한 자세를 지켜야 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마음이 결국 많은 것을 맡게 될 줄 믿습니다. 죄에서 떠나야 소망도 열매를 맺습니다. 악을 품고는 참된 생명의 기쁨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를 겸손히 듣게 하시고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며 삶의 방향을 바로잡게 하옵소서. 저의 말과 행동이 충성된 사신처럼 누군가에게 은혜가 되게 하시고 죄에서 떠나 참된 소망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줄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우리 구주 예수라.